1번 자, 4세부터 Lindy step이에요. 시작. Lindy step. 자, 이제 이번에는 카운트로 1 and 2, 3, 4, 5 and 다시 한번 시작. 1 and 2, 3, 4, 5 and 6, 7, 8. 자, 2번 갈게요. 자, 2번은 side touch, side touch 4분의 3턴을 걸을 건데 내 왼쪽까지 걸어와야 돼요. 그럼 여기가 시계가 9시 방향이에요. 9시 방향. 다시 side touch 시작. Side touch 걸어서 9시까지 걸어왔어요. 다시 한번 카운트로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1번, 2번 연결. 자, 시작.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걸어, 걸어, 시작. 여기서 이제 세 번째 섹션 갑니다. 9시 방향에서 찰스턴. 찰스턴 짚고 킥, 킥으로 가셔요. 킥 다시 같이 시작. 짚고 킥, back touch로 옆에 붙여주셔. 한 세트를 더 할 거예요. 시작. 짚고 킥. 이게 세 번째 섹션이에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1번부터 3번까지 연결. 처음부터 시작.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4번은 V step. 그리고 나면 heel pan이에요. Heel pan으로 오른쪽 왼쪽 할 거예요. V step 시작. V step, heel pan, heel pan. Heel을 out으로 갔다가 센터로 가져오시면 돼. 아웃으로 갔다가 다시 카운트로 갑니다. 시작. V step, heel pan, heel pan. 여기까지 연결. 시작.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Twirl 갑니다. 시작. Lindy step.
3, 4, 5, 6, 7, 1, 2, 3, 5, 6, 7, 8.
Side touch. 걸어서 찰스턴 세 번째예요.
5, 6, 7, 8.
V
1, 2, 3, 4,
Heel pan, heel pan. 자, 6시 방향에서 이제 손동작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다 같이 카운트로 해볼게요. 다시 시작. Lindy step.
3, 4, 5, 6, 7, 1, 2,
Side touch. 걸어서 3시까지 찰스턴.
1, 2, 3, 4, 5, 6, 7, 1, 2, 3, 4, 5, 6, 7,
V Heel pan. 자, 네 번째 3시 방향입니다. 시작. 1 and 2, 3, 4, 5, 6, 7, 8. 1, 2 걸어서 잘 서. V 실패 실패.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10번째 wall 태그 한 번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시작. 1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여기서 몬트레이 6시에서 시작해서 다시 9시에서 restart가 있어요. 몬트레이가 태그예요. 네 카운트. 시작. 4분의 1턴. 이게 보시면은 돼요. 다시 한번 몬트레이 시작. 1, 2, 3, 4. 11번째 restart 시작. 1 and 2 이렇게 가시면 돼요. 수고하셨어요.